자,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습니다. 자, 오늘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, 이십사 절 어, 두 절 말씀만 함께 받겠습니다. 어, 잠언에서 너무 유명한 말씀들인데요. 우리 이십삼 절, 이십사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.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. 구부러진 말을 너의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. 아멘. 하나님 말씀입니다. 자, 오늘 새벽에는 어, 설교 제목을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이렇게 정했어요. 어, 제가 어제 새벽에 이제 잠언 사 장 이 마지막 부분에는 우리 몸의 지체 각 부분을 의의 병기로 드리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어제는 그 중에 우리가 듣는 것과 또 보는 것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는데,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. 우리 몸의 지체 중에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우리의 입술을 지키는 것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겠는데, 자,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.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오는 마음, 이 마음을 굳게 지키게 해주십시도록, 정말 내 마음을 잘 지키게 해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, 자, 이십삼 절 말씀은 어, 요절 말씀인데요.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이십삼 절 시작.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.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. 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은 어, 일 장 칠 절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근본이다. 이 말씀과 더불어 자, 전체 잠언의 요절과 같은 말씀이에요. 그러니까 잠언 굉장히 유명하고 많은 말씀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암송되고 회자되는 말씀인데, 자, 여기 이십삼 절 앞부분에 나오는 무릇 어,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있죠. 이게 원어 성경을 보니까 세 가지 의미가 있더라고요. 첫 번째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지켜야 할 모든 것으로부터 내 마음을 지키라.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공격하는 것들이 우리 주변에 많다는 거예요. 내 마음을 공격하는 것들로부터 철저하게 지키라, 이런 의미가 있고요. 두 번째는 모든 지킬 만한 것들을 동원해서 너의 마음을 지키라. 그러니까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떠한 대가 지불이라도 하라는 거예요. 세 번째는요, 어떤 의미가 있냐면 지킬 만한 모든 것보다 우리가 뭐 특히 지금 이 지체 병기, 의로 드리는 병기에 대한 말씀, 그러니까 듣는 귀, 뭐 보는 눈, 말하는 입술, 뭐 발, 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모든 것보다 가장 핵심이 뭐냐면 마음을 지키라. 그러니까 마음을 지키는 게 모든 것보다 지켜져야 되는 우선순위에서 일 순위라는 거예요. 이런 의미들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성경학자들이 이 세 가지 의미가 다 여기 포함되어 있다, 이구동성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한마디로 이런 거예요. 어, 이십삼 절 말씀은 모든 것으로부터 또 모든 것을 동원해서 그 어떠한 것보다 마음을 지키라. 그런데 왜 이렇게 솔로몬이 마음을 지키는 이유를 어, 강조하고 있나? 후반절에 나와 있죠. 마음을 지키라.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마음으로부터 남이니라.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. 여기 이십삼 절 후반부에 있는 생명은 일차적으로는 우리의 목숨을 의미하지만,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그냥 단순히 사는 거, 목숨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마음을 왜 지켜야 되냐면 반드시 해야 될 과, 해야 될 것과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분별이 누가 하냐면 마음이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일이 정말 가치 있는 일인가, 그 소중한 일을 행하는 그 삶을 마음이 결단하고 하게 한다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우리가 마음을 잘 지켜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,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. 자, 근데 이 모든 일이 솔로몬이 오늘 강조하는 거예요. 마음을 지키는 데 있다. 여러분, 왜 마음을 지키는 게 중요하죠? 우리가 하는 말, 우리가 하는 행동이 다 뭐의 지배를 받아요? 마음의 지배를 받는. 그러니까 내가 저절로 말하고 저절로 행동하는 게 아니죠. 내 마음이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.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단잠을 깨우고 일어났어요. 교회까지 와서 말씀을 듣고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.
내가 몸이 저절로 움직인 게 아니에요. 내 마음이 내 몸을 움직이는 겁니다. 지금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시간이다. 내 몸을 움직여 준 거예요. 내 마음이. 그러니까 내 마음에서 말과 행동, 그리고 그것이 결국 나의 습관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말과 행동이 습관이 되어서 그 습관이 결국은 나라고 하는 인격을 만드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마음으로부터 시작된 말과 행동의 습관이 된 인격이 결국은 내 삶과 운명을 결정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. 솔로몬이 그래서 지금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도 먼저 좀 결단하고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싶은 것은, 하나님, 내 마음을 그 어떤 것보다도 잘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. 왜냐하면 이 마음이 꼭 전쟁터와 같아요. 우리 주님이 성령으로 내 안에 오신 것도 내 마음의 주인 되고자 오신 거죠. 그런데 내 마음에 또 하나 주인 되고 싶은 대상이 있어요. 마귀가 그래요. 마귀가 자꾸 내 마음을 주인 삼고 싶어서 온갖 더러운 것들, 죄된 생각들을 계속 불어넣어주는 그 장소가 바로 내 마음이에요. 그래서 내 마음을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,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복되고 선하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려면 정말 어떤 대가 지불을 해서라도 마음을 지키는, 내 마음이 지킨다라는 거는 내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 되는 삶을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. 이것이 정말 우리의 살고 죽는 그 권세가 달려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, 오늘도 주님, 제 마음을 온전히 지켜주십시오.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자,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어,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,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그렇게 정했는데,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. 이게 이제 두 번째 기도 제목이에요. 근데 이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어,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 말씀과 똑같습니다. 자, 백사십일 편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. 여호와여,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. 여러분, 다윗이 왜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, 내 입술에 문을 지켜달라고 기도했을까요? 그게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.
내 입술을 지키는 일이, 그러니까 마음을 지키는 일, 또 이 입술을 지키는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 거예요. 그죠? 내가 원하는 것과 정반대로 되을 때도 너무 많거든요. 자, 이십사 절 말씀, 오늘 잠언 이십사 절에 솔로몬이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이십사 절 볼게요. 구부러진 말을 너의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너의 입술에서 멀리하라. 이 언어 생활, 말하는 것에 대해서 잠언 말씀을 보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시편에도 그렇고. 그러니까 이 말하는 생활, 언어는, 언어 생활에 대해서는 이 성경 전체에서 제일 많이 반복되어 등장하는 주제이잖아요. 자, 그런데 요 앞절 이십삼 절에서 마음을 잘 다스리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이십사 절에 우리 몸의 지체 중에 제일 관리를 잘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입술이라는 거예요. 이유가 있어요. 이유가. 왜냐하면 여러분, 우리의 마음을 제대로 관리를 잘 못하잖아요. 그러면 관리되지 못한 이 마음이 제일 먼저 어디를 통해서 표출이 되냐면 입술을 통해서. 여러분, 사람의 지체 중에 가장 많이 죄 짓는 도구가 뭘까요? 입술이에요. 입이에요. 여러분, 눈으로 무슨 죄를 져요? 귀가 무슨 죄를 져요? 여러분, 코가 무슨 죄를 져요? 우리가 짓는 거의 대부분의 죄는요, 그 통로가 말이에요. 우리의 입술이 죄를 짓는 거예요. 여러분, 사람이 입술이 내가 내 안에 있는 악이 가장 많이 첫 번째로 표출되는 그 관문이 입이에요. 그래서 한자로 입구, 우리가 어디 들어간다 그럴 때 입구라 그러잖아요. 그래서 야, 이 입술이라는 게 만약에 내 마음이 지금 막 부글부글 끓고 내가 막 어떻게 절제가 안 돼요. 그러나 그때 입술만 꾹 담아도 그래도 나를 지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입술은요, 이 차 관문과도 같아요. 내 마음이 통제가 안 되더라도 내가 입술 관리만 잘 되면, 말 관리만 잘 되면 그래도 내가 나를 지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솔로몬이 입술을 지키라. 또 하나 왜 입술을 지켜야 되냐면, 여러분, 사람의 입이라는 게 너무너무 희한해요. 내가 내면 관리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이 입술은요, 그 자체에서 악을 발산하는 굉장히 독특한 우리 몸의 지체예요. 여러분, 우리가 평상시에 마음 관리를 잘해요. 그리고 마음도 잘 지키는데, 근데요, 어떤 순간에 어떤 사람을 대할 때 갑자기 내 마음을 관리할 틈이 없이 나도 모르게 막 입술에서 막 온갖 말이 나와요. 여러분, 우리가 그런 실수 엄청 많이 하잖아요. 아우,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? 그죠? 아니, 내 마음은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나도 모르게 툭툭 내뱉어지는 말이 있어요. 거짓말이 나오고, 그죠? 그리고 나도 모르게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말이 나오는 거 보면 너무너무 희한해요. 근데 성경에 보면 우리의 입술에 그 독사의 독과 같은 그런 파괴적인 권세가 우리의 혀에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해요. 왜 그러냐면 우리가 타락한 본성을 가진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런데 우리의 타락한 본성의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것에 있어요. 그러니까 내 혀가 악에 길들여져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굉장히 위협적이고 파괴적이고 공격적이고 더러운 말이 내 입에서 쏟아져 나와요. 성경은 예레미야 선, 그 선지자가 이 세상의 모든 부패한 것 중에 내 마음이 가장 부패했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, 그러나 입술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 지체 중에 제일 많이 타락하고 더러운 것이 입술이라는 거예요. 자, 여러분 그 중에 세 가지만, 세 군데 성경을 좀 볼게요. 시편 백사십 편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의 입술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. 여러분, 뱀에만, 뱀에게만 독이 있는 게 아니라 내 입술에 독이 있다고요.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권세가 내 혀에 있다는 거예요. 자, 로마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. 와, 입술이 이렇게 무섭다는 거예요. 내 말이 이렇게 엄청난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군데만 더 볼게요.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에도 보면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. 와, 정신 번쩍 나는 말씀들이에요. 우리가 정말 이 입술, 내 혀로부터 나오는 말을 지키지 않으면 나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일 수 있는. 그러니까 우리의 입술이 굉장히 우리의 몸의 지체 중에 독특한 지체입니다. 내가 이 입술 때문에 내가 무너지고 범죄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도 파괴하고 죽이는. 그러니까 이 입술이 제어되지 않으면, 이 말하는 훈련이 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엄청나게 낭패된 삶을 만날 거예요. 여러분, 우리가 왜 시험에 들어요? 누군가의 말 때문에, 거의 대부분은 누군가의 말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차라리 내가 마음을 지키지 못할 것 같으면 내 입술을 완전히 지퍼로 완전히 닫는 게 차라리 나아요. 아, 말을 안 하는 게 더 백 번 낫습니다. 그래서 성경에 유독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의 근원이 난다 그랬잖아요. 거의 그것과 동격으로 이 마음만큼보다 더 동일하게 지켜야 될 것이 바로 말이라는 거예요. 내 입술이라는 거예요. 우리가 이 시간에 정말 기도하고 싶은 것은, 하나님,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정말 성도의 덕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은혜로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도구가 되도록 오늘 내 입술을 지켜주시고 내 혀를 지켜주시고, 너무너무 중요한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주님이 주셨는데, 자, 이 시간에 우리 허락하신 말씀과 기도의 제목을 붙잡고 기도할 텐데 이미 두 가지를 나눴습니다. 한 번 더 읽고 기도하겠는데, 첫 번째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어떠한 대가 지불을 치르서라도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오는 마음을 지키게 하옵소서. 주님, 정말 제 마음, 내 안에 이 부패되고 썩어진 마음이지만 주의 성령께서 내 입술에 파수꾼이 되어주셔서 내 마음을 지켜주옵소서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우리가 시편 말씀도 읽었지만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, 오늘은 두 가지 문을 지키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. 내 마음의 문, 내 입술의 문. 두 가지 문이 오늘 온전히 지켜지도록 이 시간 우리 허락하신 기도 제목을 붙들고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기도합니다. 주여.